온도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는 에어컨도 히터도 플랩으로 블렌드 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대전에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차주분과 대화하며 차근차근 작업해봅니다. 탈거한 히터 케이스, 뭐가 살짝 삐뚤어 보입니다. 좌측은 이미 파손되어 끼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어 운전석 에어컨과 히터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타다 보면 나오다 안 나오다 합니다. 한쪽 플랩이 고정되지 않아 대롱대롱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공조기 초기화 동작에 잘 걸리면 히터가 나오고 안 걸리면 히터도 에어컨도 잘 안 나오고 주로 운전석 쪽에서 발생하지만 간혹 조수석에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약품 도포 후 스팀 세척 시작합니다. 플라스틱 덩어리나 고무 조각은 미리 치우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Evaporator와 히터코어 모두 세척해줍니다. 모두 세척해준 후 자연 건조하는 동안 외기 케이스 수리 시작합니다. 구리스도 말라있고 내 외부 공기 유입구 입만큼 먼지도 상당합니다. 에바 및 히터코어 확인, 보조 히터 PTC 단자 및 커넥터 확인, 각종 센서 및 커넥터 확인, 온도 센서 확인, 온도 센서 확인 2, 안드로이드 오디오 커넥터 및 배선 확인, 내 외기 체크. 작업 완료하였습니다. 올인원 체크, 블박 전 후방 체크. 작업 완료하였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탈거한 히터 케이스에 움직이지 않는 냉, 온 블렌드 플랩, 흔하게 개폐기라 부르는 부품.
Blognaver.com and Gina Carter.